중소벤처기업과 소상공인을 대변하는 yesTV뉴스 첫 소식입니다. 일본 정부의 수출 규제로 국내에서 일본산 제품 불매운동이 일어나자 중소상인들도 동참했습니다. 전국 마트와 슈퍼마켓 등은 일본산 제품을 진열대에서 빼고 일본의 수출 규제에 맞섰는데요. 매출 감소를 감수하더라도 일본의 무역 보복을 강하게 규탄하겠다는 취지입니다. 백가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러한 적반하장을 그냥 두고 볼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처리할 때까지 무기한 우리는 판매 중단과 불매 운동을.
지난 5일 중소상인과 자영업자들은 일본산 제품의 판매 거부를 선언했습니다. 과거사에 대한 반성 대신 수출 규제에 나선 일본을 규탄하는 차원에서입니다. 이후 한국마트협회 회원사들은 매장 진열대에서 일본산 맥주, 담배 등을 빼고 우리 마트는 일본산 제품을 판매하지 않는다는 문구를 내걸었습니다. 점주들은 맥주 등 판매량이 다소 높은 일본산 품목도 과감히 판매를 중단하고 반품 처리에 나섰습니다. 한국슈퍼마켓협동조합연합회도 일본산 제품 불매운동에 적극 동참하기로 하고 동네 슈퍼에서 일본산 제품 반입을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자발적으로 해서 국가가 일본이랑 협상할 때 조금이나 우리가 힘을 보탤 수 있으면 국가의 이익이 아니겠느냐. 그래서 작지만 사실 우리 소상공인들은 그 담배 12종이 굉장히 매출 차지하는 폭이 담배 매출 중에서 한 15에서 20% 됩니다. 그런 것을 매출 손실과 이익을 생각하면 어려운 결단인데도 불구하고.
한국슈퍼마켓협동조합연합회는 각 지역조합별로 아사히, 기린 등 일본산 맥주와 마일드세븐 담배 반입을 거부하기로 하는 등 구체적인 대응책을 모색하고 일본산 제품에 대한 불매운동을 전국적으로 확대할 계획으로 오는 16일 회원사 참여 대회를 엽니다. 이로써 전국 300여 곳의 중소마트가 일본산 제품 불매운동에 참여 중입니다. 일본 의류 브랜드인 유니클로 매장 등에도 불매운동이 확산되며 손님이 줄어든 모습입니다. 한편 일본의 수출 규제로 타격을 입은 중소기업이 늘자 중소벤처기업부는 이들 중소기업에 긴급 경영안정자금 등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일본의 수출 규제가 장기화될 조짐을 보이면서 전방위적인 대책들이 나오는 모습입니다. yesTV뉴스 백가혜입니다.